자, 마가복음 십사 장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장 바로 시작할게요. 십사 장 일 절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일 방책을 구하며 가로되 민영을 날까요? 명절에 말자. 이 명절에, 이때는 유월절이죠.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 땅에서, 그렇죠? 어, 탈출을 할 때에 누구만 살려줬냐면 그 문에 양의 피를 바른 그 집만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죠. 유월 담을 넘다 해가지고 그 가정만 이제 구함을 받아서 무사하게 애굽을 탈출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까지 넘어가게 되죠. 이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피를 상징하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하죠. 예수님을 강조하는 것이지 예수님의 피를 강조한 게 아니시죠. 누구를 강조하라고요? 예수님, 하나님을 강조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떤 설교 말씀을 들어도 우리들의 핵심 주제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오늘 설교도 마찬가지죠. 핵심 누구예요? 사도 바울의 변화가 핵심이 아니라 누구예요? 사도 바울을 변화시킨 그 하나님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죠. 이 시간 우리도 동일해요. 우리들의 과거가 이야기했죠. 그 뭐였어요? 그 변화, 순간에 그 바뀌어지는 거, 반전. 그렇죠? 반전이 뭐예요? 우리가 어둠의 자녀였는데 이제는 빛이신 주님을 만나서 우리는 물어보죠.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렇죠? 네가 핍박하는 그 예수라는 것이죠. 사람의 죄인의 형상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러니까 바울은 너무 잘 알고 있죠. 십자가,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놓는 것이 이 시대 우리로 하여금 사도 바울이 만났던 그 예수님을 동일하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경험이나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그분을 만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성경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만났던 그 하나님을 우리도 동일한 선상에서 만나고 믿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똑같아요. 그래야 아버지가 한 분이라는 게 정확해요. 그래서 사람, 그래서 이제 빛의 천사로 가장한 사단의 역사를 우리는 정확하게 어때요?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뭐 내가 만났다, 뭐 어디 뭐 꿈에서 봤다, 이것은 백 퍼센트 무엇이다? 가짜다. 백 퍼센트 가짜예요.
이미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정확하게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야기한 성경의 신앙의 선배들이 만났던 그 하나님을 이 시간에도 우리도 동일하게 만나고 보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신앙이 어때요? 흔들리지 않죠. 왜요? 왜요? 왜 흔들리지 않을까요? 정확하니까. 내가 믿고 바라보고 상대하고 믿을 만한 신이 한 분 하나님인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명절에는 말자 하더라. 이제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하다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의 머리를 부으니, 이것은 그러니까 이제 누구라고 이야기하냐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해가지고 간음한 현장에서 잡혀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누구를 만난 거예요? 예수님 만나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이 야, 죄 있는 사람이 쳐 죽여라. 왜, 왜 그랬을까요? 이제 사람들의 심정을, 심정을 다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율법사이기 때문에 하나만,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눈으로 짓는 죄도 어때요? 너무 많아요. 심지어 예수님 뭐라 했냐면 너희가 생각으로 죄를 지어도 어떻게 해요? 죄를 짓는 자고 오 죄인이고 심판을 받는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제 배워보니까 그 생각은 그 눈의 잘못은 뭐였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눈으로 예수님을 눈에 보고도 믿지 않는 그 시대 사람들의 그럴 바엔 차라리 눈을 뭐 해라고요? 빼버리고 예수님 믿고 따라하는 게 낫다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뭐, 뭐 십팔 금, 뭐 이십구 금 뭐 봐가지고 이게 빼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걸 우리는 뭐라 하냐면 본성이라고 해, 이야기하죠. 본성은 뭐예요? 배가 고프면 우리 육체는 먹을 것을 찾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결혼할 때가 되면은 무엇을 찾습니까? 이성을 찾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세를 하게 돼서 이제 그런 마음들은 뭐라 우리가 시-, 음, 욕정? 그렇죠. 그런 것도 뭐예요? 자연스러운 인간적인 본성이기 때문에 그것을 예수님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눈으로 눈으로 보고도 귀로 듣고도 그 예수님 인정하지 않을 때 차라리 뭐 하는 게 낫다고요? 눈을 빼버리고 귀도 잘라버리고, 발이 예수님께 가는 것을 우리 발이 실족해 하면 어떻게 해보라고요? 발도 찍어서 던지고 이 몸이 어디 가는 게 하나님 나라 가는 게 훨씬 유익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제는 서로서로 우리 정죄하지 말자고요. 우리 형제들은 어때요? 이쁜 짧은 스커트 지나, 입고 지나가는 아가씨 보면 어떻게 돼요? 눈이? 이거 자동으로 돌아가는 이건 이 의지보다도 본능이 앞서는 거예요. 이것을 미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매들. 그렇죠? 형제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옆에 그 사랑하는 아내가 멋진 근육남들 보고 해수욕장에서 이렇게 약간 이제 굉장히 반나체로 있는 분들 호감을 가지고 눈길을 쳐다보는 거 어때요? 본능이에요. 그렇죠? 그런 것도 미워하면 돼요? 안 돼요?
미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본성이에요. 본성. 어, 그건 본성이에요. 우리 형제들도 본성이 있는 것처럼 자매들도 어때? 본성이 다 있는 거예요. 그 이성을 지나가서 이거, 이게 돌아가는 것은 이건 자연적인 것이지, 그렇죠? 이성으로는 안 돼, 안 돼 하면서 눈 돌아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제는 이 옥합의 가격이 이제 이 가룟유다가 이 옥합의 값어치를 몇 데나리온? 삼백 데나리온. 그 시대 한 데나리온은 하루 일꾼의 하루 품삯. 우리 한 십만 원 잡으면 얼마야? 삼백만 원. 삼천만 원인가요? 삼천만 원이죠. 삼천만 원.
옥합이 뭐예요?
옥합은 그 향유, 향유, 기름. 그래서 이게, 이게 어떤 거냐면은 시집 갈 때, 장, 시집 갈 때 그 뭐라 그래? 혼수품, 혼수품으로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가난하면 그걸 팔아서도 집안 미쳐놓은 산대. 그러니까 십만 원이니까 삼천만 원짜리, 삼천만 원짜리. 이 삼천만 원짜리를 어떻게 해요? 예수님 너무 좋잖아요. 왜 좋아요? 자기 목숨을 살려줬잖아요. 이 땅에. 그래서 뭐 한 거예요? 예수님께 드린 거잖아요. 깨쳐서 드렸죠. 그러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메시아인 줄 알고 예수님께서 죽을 것을 알고 행했던 일들이 아니에요. 예수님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주제가 있죠. 그 뭐였어요? 이 여인의 행동은 무엇을 예비한다고요? 예수님 자신의 십자가를 예비해서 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고 싶었던 거예요? 십자가 사건들을 미리 예비하게 하는 거예요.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사건 중심을 사건이나 어떤 사람들의 행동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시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느냐는 것이죠. 그렇죠? 그게 중요해요. 그렇죠? 이제 계속 볼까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떤 사람들 분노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삼천만 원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이건 당연한 거죠. 이거 사람의 생각을 보면 삼천만 원짜리를 그냥 순간적으로 깨가지고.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 어땠어요? 예수님 진짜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던 것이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자기 목숨을, 목숨을 살려줬는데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행동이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뭐 했다요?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좋은 일이라는 것은 뭐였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을 것을 예비하게 하였다라고 연결해서 그 여인의 사건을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막달라 마리아의 옥합 사건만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되면 이제 누가 생각나야 돼요? 누가? 예수님과 십자가와 죽음의 사건들이 생각나야 돼요. 이, 그러니까 이걸 잘못 가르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기 시집 미천, 그 시집가 미천까지도 누구한테 바쳐야 된다? 예수님께 바쳐야 된다. 막 이렇게 설교해버리면 어때요? 큰일 나는 거예요. 우리 자매님들 시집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남자한테 딱지 맞고 소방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온전히 잘, 제대로 배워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가난한 자들은 항상, 그렇죠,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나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라는 것이죠. 항상 함께하지 않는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이제는 이제 죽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빛으로 역사하겠다는 거죠. 거룩한 영으로 역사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육적으로는 것은 가난한 자들을 돕겠다는 것들은 어떻게 해요? 육적으로 얼마든지 너희들이 현실적으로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너희들은 정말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는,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를 기념해야 된다고요? 죽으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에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죠. 복음이란 건 뭐예요? 기쁜 소식이죠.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죠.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이제 부활, 삼 일만 부활하셔서 거룩한 영으로, 성령으로 이제 우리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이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은 이제 거룩한 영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시죠. 이제 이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그랬죠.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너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 예수님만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듯이 예수님이 이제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혼으로 이제 혼으로 역사, 영, 본래의 모습인 영으로 역사하실 때, 이때는 이 영으로 말미암은 죄사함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저를 기념한다라는 것은 이제 누구를 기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 막달라 마리아의 옥합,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시죠? 지금 이 시대에도 부자들은요 삼천만 원만 저 이렇게 헌금할까요? 아니죠. 그렇죠? 우리 이거 자기 아내 자랑하는 것도 팔구천인가요? 그렇죠? 제 아내는 그거 뭐야? 아버지가 소유하고 나온 농가밭을 다 하나님께 드려서 뭐 하는 거예요? 교회를 쳐.
이게 삼천만 원? 아니에요. 삼억 이상 값어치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 드려요. 그럼 복음 증거할 때마다 아내를 증거하는 게 이게 복음일까요? 아니거든요. 누구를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진짜 외국의 많은 신앙인들의 신앙의 부호들은 뭐 삼억, 삼십억만 할까요? 삼백억, 삼천억 막 하잖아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고 십자가 사건이고 부활하셔서 이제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는 그게 우리가 기념해야 할 사건이 되는 것이죠. 이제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어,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제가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뭐 가룟 유다처럼 뭐 예수님을 팔지 말자. 가룟 유다가 주인공인가요? 가룟 유다가 정말 몹쓸 그런 엑스엑스 같은 사람인가요? 아니죠. 구약에서 예언된 대로 누군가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 팔아서 이제 십자가에 질 사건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누구를, 가룟 유다 하면 이제 누가 생각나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나는 것이죠. 그렇죠? 그 철저하게 우리의 관점은 누구에게만 있다고요? 예수님께. 그렇죠. 이 사건을 기록한 것은 구약에 예언된 대로 뭐 은 삼십 냥에 팔아서 누구를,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예언된 대로 그 일들이 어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게 이제 가룟 유다의 욕심으로 가룟 유다가 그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굳이 우리가 뭐 이야기한다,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지 마. 솔직히 우리가 은 삼십에, 그쵸? 이건 가난한 사람들이나, 그쵸? 우리같이 스케일이 크고 이제, 응? 단위가 억 단위 넘어갈 여러분 스케일이면 아, 이 정도는 안 팔죠, 그쵸? 째째하게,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돈 얼마에 팔겠다, 나 돈 뭐 진짜 얼마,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해도 될까요? 여러분, 자, 주일에도, 주일날에도 교회, 교회 오늘 하루만, 아니면 한 두 달만, 일 년만 주일에도 와서 회사 일을 좀 봐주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아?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아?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우리 가족이 힘든 거예요. 이제 성장하고 있는 우리 현사 같은 우리 세진이 같은 어때요? 친구들 잘 먹고 또 굉장히 많은 학업료와 수업료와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내가 일하지 않으면은 내 가족이 건사할 수 없어요. 근데 주일날에 사업장에 일하러 가지 않으면은 우리 가족이 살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그렇죠? 지혜가 필요하죠? 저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저라면요, 어떻게 해요? 일하러 갑니다. 가서 뭐 해요? 예배하고 일을 시작합니다. 그렇죠? 저는 예배하는 거 포기할 수 없거든요. 기도하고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오늘은 사실 주님의 날이고 예배하는 날입니다. 이곳에 있어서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하지만 동일하신 그 하나님, 내 마음을 기뻐 받으신 그 하나님, 이곳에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함께 해주시옵소서. 이게 예배 아닙니까? 그게 관계 아닙니까? 그렇죠? 정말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죠? 돈이 없어가지고 길거리에서 커피 자판기, 그렇죠? 삼백 원짜리 뽑아 마시면서 데이트하는 거 어때요? 더 낭만적이지 않나요? 그 좋은 뭐 탐앤탐이랑, 그렇죠? 스타벅스 가서 커피를 마셔야 그게 진짜 사랑을 표현하는 건가요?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물론 남자가 키 세 개 정도는 있어준 거, 그쵸? 필요해요. 그걸 위해서도 어때요? 우리는 더 투자해야 되죠. 어디에요? 내 미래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자기 미래를 위해서 최소한 수익의 삼십 퍼센트는 자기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라. 더 멋진 미래를 생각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라. 왜냐하면 투자만큼 미래에 내가 투자 금액만큼 그 결과를 미래에서 수입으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투자하지 않으면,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지 않으면 미래에서는 그만큼 열매가 없다라고 어떤 경제학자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말만, 그렇죠? 그래서 저 막 이제 유튜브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도전할 거야. 그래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건 무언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썰을 푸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담아서 하나님 말씀도 들어요. 인도 보고, 아, 뽕도 딱, 이건 안 좋은 말인데, 어쨌든, 그쵸? 그래서 우리의 영향력을 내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을 계속 찾아서 찾아서 발전시키고 투자시키고 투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미래가 조금 더 어때요? 탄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 아끼지 마세요. 그걸 위해서 독서하는 거 아끼지 마세요. 내가 투자한 만큼 그 결과가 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아끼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 악기 어때요? 열심히 배우잖아요. 우리 그래가지고 우리 이렇게 오케스트라 만들어가지고 이 옆에다가 판 깔잖아요. 그래가지고 모자 하나씩 앞에다가 그래가지고 제가 돌면서 모자 딱 미래에 투자하자고.
음, 자, 십이 절이요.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어, 파리 아저씨 저기 앞에 가서 예, 앉아서 강의 들으세요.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혼자 강의하지 마시고요.
너도 들어.
<laughs> 웃었어. 어, 제 강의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린애들도 이해해주는 수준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의 어, 유월절을 잡수시게 예비하기를 원하실까 하매. 그렇죠? 결국은 이 행사를 통하여서, 이 유월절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동일하게 애굽의 포로 되었던 자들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뭐 하는 거예요? 출애굽되었던 것처럼. 그렇죠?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세워지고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유월절 그 사건들을 이제 대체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제자 중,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가라사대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어, 가지고 가는 사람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의 말, 그의 들어가는 그 집주인에게 이르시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어, 먹을 나의 그 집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베풀고 예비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라 하시니라. 그렇죠? 결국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믿고 따르고 행하면서 이제 무엇을 하게 되는 거예요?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제 십자가 사건들을 이제 그 이제 준비하는 것들이 이제 진행되는 것이지요. 그렇죠? 즉 결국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을 때에 순종이 있을 때에 이런 사건들이 나에게 진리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되어지고, 이제는 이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어떤 내용인지 이제 이해하게 되어진 거예요. 생각나게 되어지고, 이제는 누구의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왜요? 견고하여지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어떻게 보면은 세뇌되어진다라는 표현도 쓸 수 있을 거예요. 세뇌되어진다. 누구로만? 예수님으로만. 예수. 그러니까 저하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는 철저하게 누구만 중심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예수님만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나깨나 누구 생각이요? 당신 생각, 예수님 생각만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말 그게 정상인 것 같아요. 정말 교회 왔을 때만이라도 누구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 뭐 정치, 경제, 문화, 막 예술 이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누구만? 내가 사랑하고 내가 목숨 바쳐서 신앙생활해야 할 그 상대방.
네, 오늘 이십일 절까지만 할게요. 어, 십육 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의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어떻게 하여? 예비하니라. 졸매 그 열둘을 데리고 와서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렇죠? 알면서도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왜요? 중요한 게 무엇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겠다는 것이죠. 그렇죠? 십자가 사건들을 우리가 예비하고 준비하게 하는 것이죠. 저희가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여짜오되 내니이까? 이르시되 열둘 중 <clears throat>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자, <clears throat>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한 대로, 그렇죠? 자기에 대하여 기록한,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다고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그렇죠? 결국은 우리 신앙도 동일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수님보다는 무엇을 더 마음에 두고 있었어요? 그렇죠. 경제 문제, 돈 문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냐면 여러분 돈 중요해요. 세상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나왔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이 나와 알고 있는 이 인맥을 통해서 무엇을 얻겠다는 거예요? 무엇을? 돈을 얻겠다는 거예요. 이 가룟 유다의 실수가 그거예요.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말미암아서 뭘 얻겠다는 거예요? 돈을 취하겠다는 거예요. 이 나와 함께하는 이 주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을 통해서 뭐, 뭘 획득하려는 거예요? 경제력을 획득하려는 의도하심이 예수님 뭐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팔렸던, 팔렸던. 이 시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나왔습니까? 여러분 결혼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과 순수한 마음으로 단지 상대방이 좋아서 만났을 때 결혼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되어지지 아니하고 뭐가 앞장서는 거예요? 그 사람의 무엇이? 경제력이, 그 사람의 능력이, 그 사람의 그 어떤 외모가 이 잘난 것을 목적으로 만나게 되면요, 이 사람이 뭐 그 중에 하나라도 부족하게 되거나 없어지게 되면은 이 만남은 백 퍼센트 뭐 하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결혼하고 나서도 그 사람의 기대는 무엇이었어요? 경제력과 능력과 외모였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라도 깨지면 뭐 하는 거예요? 만남도 깨지는 거예요. 물론 아 이제 여기까지 다 했으니까 이제 여담으로 하면은 저는 정말 우리 교회에 있는 자매님들 너무 존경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부족하고 연약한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왜 나 같은 남자를 내 아내가 선택해 줬을까 하면서 그 사람이 딱 시원하게 대답한 게 뭐냐면, 그 여자는 당신같이 부족하고 이제 돈도 잘 못 벌고, 어? 능력도 없는 사람을 능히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만나주고 결혼까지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이제 보니까 좀 찌질하고 못나 보이고 별별로 없는데 그 여자가 그 사람을 감당할 수 없으면 뭐 한다고요? 발로 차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은 자기가 조금 부족할수록 옆에 있는 아내 보면서 한마디, 야, 당신 대단하다. 나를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나를 만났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 함께 하고 있는 우리 동역자, 우리 자매님들, 우리 전사님, 여기서 다 사랑스러운 눈길로 한번 다 봐주세요. 야, 그래서 당신이 나를 택해줬구나. 그런 능력이 됐기 때문에 나를 택해줬구나. 그렇죠? 그래서 우리 서로 서로 더 사랑하면서 살아가고요. 그렇죠? 여러분, 철저하게 우리 교회 나왔을 때는 누구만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의 사랑이 더욱더 깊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